그 여러분 평안하셨는지요? 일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을 통해서 아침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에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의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혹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초대교회는 이제 그 교회가 돌봐야 할 사람들 중에 한 부류가 과부들이었죠. 그러니까 사회에서 역경과 시련을 겪으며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교회의 관심은 참 아름답고 컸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는 과부로 명단을 올릴 자 조건들을 본문에서 제시하고 있어요. 즉 교회가 돌봐야 될, 교회가 살펴야 할 귀한 상대들, 대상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잘 밝혀주고 있습니다. 늘 이제 교회가 중, 에, 관심을 가진 건 이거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 절대 원칙, 조건으로 제시하고 있어요. 참 과부, 진정한 과부, 교회가 어머니처럼 받들며 성심으로 돌봐야 할 과부의 조건이 있는 거예요. 나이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며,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다른 데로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또 교회가 돌보는 그 돌봄에 어떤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정상적인 결혼, 결혼관계에 가정을 갖췄던 사람을 또한 제시하고 있죠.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 혹은 나그네 대접, 혹은 성도를 발을 씻고, 혹은 환난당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 아무나 교회가 구제하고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적어도 그 교회에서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 아름다운 성도로 본이 되는 사람들, 이들을 높이 존중하며 돌보며 살폈던 것을 본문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를 교회답게 하는 거예요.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가기 위해서 이런 수고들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다면 정말 아름다운 성도가 되겠죠. 불행하게 우리는 하나님을 때로는 어떤 세상의 정치인, 어떤 대지도자들만큼도 대우를 하질 않아요. 여러분, 교회에 예배드리러 나오죠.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는 거죠. 예배. 예배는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배 시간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지킵니까? 대통령 만나러 가면서 시간 어길 사람이 있을까요? 대통령 만나면서 최선을 다해서 단장하고 준비하고 좋은 옷을 입고 맨날 며칠 대비하면서 대통령 만나서 내가 무슨 말을 할 것인가 구상도 하고 대비도 하고 이럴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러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가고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가면서 과연 그런 기본적인 자세가 있느냐는 거의 없을 거예요. 이게 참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행위일 수 있겠지요. 여러분, 교회를 교회답게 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되게 하는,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하는, 주님을 주님 되게 하는 이 경건의식이 우리 안에 필요해요. 여러분, 지금 여러 교회가 돌봐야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교회가 참된 교회가 되고 교회가 교회다워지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행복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이런 결심 필요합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섬기고 있는지, 주님을 주님 되게 섬기고 있는지, 교회를 교회답게 섬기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이런 아름다운 신전의식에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 자들의 자세가 신전의식이잖아요. 바른 신앙의 내가 신전의식 앞에서 우리의 행위가 발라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행복교회, 행복가정 모두가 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새해에는 주님을 주님으로 섬길 줄 아는 뜨거운 열정, 높은 경건심 충만해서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덧입는 귀한 여러분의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 뜨거운 열정이 우리 안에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새해에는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에게 크게 더 덧입혀지는 역사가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축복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